지금 누워 계신 자리에서 가볍게 눈을 감으십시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오늘 하루 겪은 좋았던 일, 괴로웠던 일이 머릿속을 지나가더라도 욕심이나 집착 없이 그저 바라보십시오. 숨결이 고요해짐을 느끼며 이 시간을 통해 내면의 평온을 찾아갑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떤 생각으로 움직였나? 아침에 일어나 가족을 위해 마음썼던 다짐, 직장에서 맞닥뜨린 어려움 앞에서 느꼈던 설렘과 불안, 친구나 이웃에게 건넨 작은 말 한마디, 혹은 못다 나눈 속마음, 이 모든 순간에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를 성찰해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중생이 고통을 겪고 있음을 잊지는 않았는가? 부처님은 늘 자비를 강조하셨습니다. 그 자비는 나와 타인의 경계를 허물고 함께 아파하며 함께 자라는 씨앗이 되어줍니다. 이제 오늘 지은 말, 행동, 생각의 업을 하나씩 살펴봅니다. 말, 누군가를 험담하거나 가벼운 농담조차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았는지, 진심 어린 위로의 말 대신 건성으로 넘긴 말이 있지 않았는지, 행동, 길을 지나치며 도움 요청하는 이웃을 외면하지는 않았는지, 약속을 지키지 못해 상대에게 실망을 안겨주지는 않았는지, 생각, 무심코 품었던 시기 질투 원망의 마음이 있었는지, 나의 작은 이익을 위해 큰 진리를 외면한 건 아닌지, 부처님께서는 사심을 없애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떠오른 작은 어긋남 하나하나를 촘촘히 짚어가며 자비심으로 씻어냅니다. 이제 깊은 참회의 마음으로 다음 세 구절의 진언을 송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세 번의 염송은 나의 부족함을 부처님께 온전히 맡기는 서원입니다. 부처님 앞에 나아가 허물을 고백하듯 부끄러움도 미움도 모두 내려놓습니다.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하나씩 꺼내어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에 비춰봅니다. 오늘의 참회가 단순한 반성에 그치지 않으려면 내일로 이어지는 다짐이 필요합니다. 옳은 말, 거짓, 비난, 쓸데없는 말을 삼가고 진실과 사랑의 말을 실천할 것. 옳은 행, 생명을 해치지 않고 보시와 봉사로 이웃의 아픔을 덜어줄 것. 옳은 생각, 번뇌에 휘둘리지 않고 순간순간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 이 셋을 새기며 마음속에 작은 등불을 켜보십시오. 부처님의 가르침이 길을 환하게 밝혀줄 것입니다. 수면은 육체의 휴식일 뿐 아니라 정신의 재충전이기도 합니다. 대한수면학회에 따르면 성인에게는 하루 일곱, 여덟 시간의 수면이 권장됩니다. 오늘 참회의 시간을 통해 마음이 가벼워지면 더 맑고 평온한 잠자리가 여러분을 기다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을 멈추는 여덟 길, 팔 정도를 설하셨습니다. 정견, 바른 깨달음, 정사유, 바른 생각, 정어, 바른 말, 정업, 바른 행동, 정명, 바른 생활, 정정진, 바른 노력, 정념, 바른 알아차림, 정정, 바른 집중. 오늘의 참회는 정사유와 정념에 해당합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깨어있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 내일을 향한 첫걸음입니다. 이제 내일을 위한 네 가지 덕목을 함께 서원합시다. 자비, 모든 존재에게 사랑과 연민을 베풀 것. 지혜, 올바른 지식과 통찰로 세상을 볼 것. 인내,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기를 것. 감사, 늘 곁에 있는 이들과 조건 없는 은혜에 감사할 것. 이 다짐을 마음속에 새기며 부처님의 법률이 일상으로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숨결이 점점 고요해집니다. 지금 이 자리에 머무르는 이 시간이 어제와 내일 사이에 쉼표가 되어줍니다. 지금 여기 깨어있음을 느끼십시오. 가슴 속 깊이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스며들어 어두웠던 곳을 환히 밝혀줍니다. 매일 밤 이 시간을 통해 참회와 다짐을 쌓아 가십시오. 나무관세음보살, 오늘도 깊이 참회하고 내일을 향한 다짐을 세우셨습니다. 이제 편안히 눈을 감으시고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 곁에 머물기를 발원합니다. 삼귀야옵니다. 나무관세음보살.